꿈나라로 쿨쿨쿨.
노을진 저녁, 꼬마버스들과 봉봉이 숨바꼭질을 하고 있어요.
얘들아, 어디 숨었니?
아?
아하!
아, 깜짝이야.
<laughs> 찾았다.
결국 들켰네.
이제 봉봉만 찾으면 되는데. 봉봉 어디니? 어? 어? 뭐야? 뭐가 그렇게 웃겨?
에이, 아무것도 아니야.
봉봉!
네.
에? 뭐야? 내 뒤에 있었던 거야?
안 들킬 수 있었는데.
봉봉, 이제 늦었으니까 집에 가야지.
네.
봉봉, 오늘은 뭐 하고 놀았니?
숨바꼭질. 봉봉이 제일 잘했어요.
그랬구나. 재미있었겠네.
네.
봉봉, 잠이 오는 모양이구나.
네.
그럼 자장가를 불러줄게.
귀여운 아기가 쿨쿨쿨 엄마 품에 안겨 쿨쿨쿨 정말 따뜻하고 편안한 포근한 엄마의 품. 새근새근 잠이 들면 꿈나라로 떠나죠. 푹신푹신 구름 위에 올라타 노는 꿈. 귀여운 아기가 쿨쿨쿨 엄마 품에 안겨 쿨쿨쿨 정말 따뜻하고 편안한 포근한 엄마의 품.
오늘은 별이 정말 많다. 오늘 같은 밤은 정말 낭만적인 기분이 든다니까. 아휴, 로기는 정말 분위기 깨는데 선수라니까. 아, 나도 이제 졸리다. 그래, 우리도 이제 자자. 잘 자.
집에 돌아와서 쿨쿨쿨 편안하게 누워 쿨쿨쿨 정말 따뜻하고 편안한 포근한 나의 밤. 새근새근 잠이 들면 꿈나라로 떠나죠. 반짝반짝 별나라를 여행하는 것 같아. 집에 돌아와서 쿨쿨쿨 편안하게 누워 쿨쿨쿨 정말 따뜻하고 편안한 포근한 나의 밤.
다들 곤히 잠들었네.
그렇게 신나게 놀았으니 피곤할 만도 하지.
나는 우주 해적이다. 어림없다.
이 녀석들 대체 무슨 꿈을 꾸는 거야?
<laughs> 시투, 그럼 우리도 이제 잘까?
그래, 내일도 바쁜 하루가 될 테니까.
잘 자, 시투.
잘 자.
별이 빛나는 밤 쿨쿨쿨 조용한 밤하늘 쿨쿨쿨 자장가 소리에 나도 몰래 스르륵 잠이 들죠.
그렇게 말하고는
새근새근 잠이 들면 꿈나라로 떠나죠. 친구들아 꿈속에서 다시 만나서 놀자. 별이 빛나는 밤 쿨쿨쿨 조용한 밤하늘 쿨쿨쿨 자장가 소리에 나도 몰래 스르륵 잠이 들죠. 모두가 잠든 밤 쿨쿨쿨 잘 자요 친구들.